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성탄절 전날 외부 병원에 발목 치료를 받았다라는 소식을 들어서 알고 계실 겁니다. 어, 저도 이후에 또 살짝 방송해 드렸고요. 또 카톡 등을 통해서 대부분 알고 계실 거고요. 어, 우선 또 이 외부 병원에 발목 치료 받았다라는 이것은 뭐 이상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 당연하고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어, 질병이 발생했거나 또는 몸이 어디 아프거나 그러면 당연히 그 안에서는 진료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외부 병원에 진료를 받는 것은 당연하고 정상적인 절차라는 것을 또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다시 한번 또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그런데 그때 이 외부 병원에 진료 갔을 때에 그것을 이제 가까이 지근거리에서 지켜본 분이 계시고 또 그래서 그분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는데요. 어, 우선 그 병원 이름이라든지 그분 신상에 관한 이런 부분들은 철저하게 알려드리지 않고 비공개로 하면서 필요한 부분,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이 필요한 부분 위주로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렇게 하는 것은 당연히 이 정보 보호 차원에서 또 맞는 일이고요. 다 이해해 주시리라 생각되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제 이 가수님의 어떤 발목과 관련된 또 어떻게 좀 잘 지내는지 마음이 좀 편한지 이것이 중요하지, 뭐 누가 봤는지 아니면 어디 병원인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또 중요하지도 않고 또 알 필요도 없다, 또 알아서도 안 된다, 이런 의미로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 우선은 이제 이 발목은 좀 많이 불편해 보였다 라고 이렇게 이제 이 들었습니다. 우선 이제 발목이 많이 불편했기 때문에 병원에, 외부 병원에 당연히 진료를 갔겠죠. 그런 다음에 또 만약에 이제 발목 치료를 받고 어, 돌아가는 과정이면 어, 그래도 발목이 편안하게 이 보였을 터인데, 아마도 이제 진료하는, 도착해서 진료하는 이런, 이런 과정에서 이제 봤기 때문에 발목이 많이 불편해 보였다라고 어, 제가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발목이라는 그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사실은 이 요즘이 사실 더 힘들죠. 이제 왜냐하면 어, 뭐 봄이나 여름 이럴 때 좀 따뜻할 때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이 추운 겨울에는 이런 부분이 사실 더 많이 불편한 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여름이나 가을 이런 때보다도 이제 이 겨울에 들어서서 추위가 있을 때, 어, 발목 통증이 더 심해지면서 또 병원 치료가 또 필요하게 됐을 터인데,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외부 병원 발목 치료를 참 잘 받았다. 남이 보기에도 육안에, 육안으로 보기에도 많이 불편해 보였는데 치료를 잘 받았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고요. 자, 또 하나는요, 어, 얼굴은 이제 생각했던 것처럼 이게 축나고 뭐 살 빠지고 흔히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힘든 사람에게 아, 얼굴이 반쪽이 됐-, 됐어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이 이제 너무 상하거나 이렇게, 어, 그런데 얼굴이 이제 뭐 축나거나 상하거나, 아, 그러지 않고, 어, 얼굴이 이제 비교적 좀 괜찮고 또 편안하게 보였다라고 그 얼굴 인상을 전해 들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우선 이제 저희들 마음을 이제 많이 편안하게 해주는 거죠. 만약에 얼굴이 많이 상하고 얼굴에서 뭐 낙심과 괴로움의 이런 흔적들이 있으면 그것을 듣, 보고 또 우리가 이제 전해 듣는 우리들이 많이 이제 힘들고 괴로울 터인데 얼굴이 상하거나 축나지 않고 괜찮아 보였다라는 이런 말을 들으니까, 아, 마음이 이제 위로도 되고 우리 마음도 편안해지고 이렇게 되네요. 우리가 지난 십이월 십육일서부터 이십이일까지 사랑의 열매 기부를 정말 열심을 다, 다해서 일주일 동안에 사억 오천만 원 기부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길, 기부한 목적이 어떤 것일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이 가수 사랑, 가수를 위하는 것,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열정적으로 가수를 사랑하고 가수를 위하다, 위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이런 팬들 마음은, 어, 가수가 좀 편안하게 잘 있었으면, 또 가수가 마음 괴로워하면서 낙심하면서 낭망하면서 원망하면서 이렇게 지내지 않고 그 마음이 좀 힘도 얻고 위로를 좀 얻었으면 하는 이런, 어, 것이 팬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데 이 타이밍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이제 십이월 십육일서부터 이십이일까지 기부를 열심히 했고요. 또 김호중 가수가 십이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이쯤에 이제 이 병원에 외부 병원 진료받았다라는 소식을 들었으니까 아무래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십육일서부터 이십이일 동안에 김호중 가수를 사랑한다고 하는 이 기부의 이 마음과 열정이 계속 이렇게 쏟아져 나오니까 어, 그런 소식을 듣고 보는 그것을 우리가 이제 추론해 보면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겠죠. 마음에 감사도 있고 팬의 사랑에 대한 고마움도 있고, 그러니까 마음에 또 힘이 생기겠죠. 제가 사랑의 열매 기부 십육 일서부터 이십이 일까지 들은 것, 이 예를 들은 것은 이제 하나의 예에 불과합니다. 그 전에도 또 그 전에도 꾸준하게 김호중 가수 팬덤이 김호중 가수를 아끼고 사랑한다는 이제 이 모양 저 모양의 소식이 이제 이렇게 이 전해지고 또 본인도 보고 듣고 이렇게 하면서 그것이야말로 또 얼굴을 좀 상하지 않게, 또 얼굴이 그래도 괜-, 비교적 괜찮고 편안해 보일 수 있-, 있도록 하는 것이겠죠. 이 얼굴은요, 마음이, 마음이 있는 것이 표현됩니다. 그래서 결-, 사실은 이제 마음이 상하니까 얼굴이 상하는 것이죠. 그러지 않겠습니까? 마음이 편하면 얼굴도 편안한 것입니다. 또 마음이 낙심되면 얼굴에 낙심의 표정이 나오는 것이고, 마음에 근심이 많으면 얼굴에 근심이 빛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비교적 편안하고 괜찮으니까 얼굴도 그렇게 이제 편안하고 괜찮게 보이는 것인데, 바로 이것은 이제 거울 효과로 보시면 됩니다. 팬덤이 그렇게 거울로 딱 바-, 반사시켜주고 비춰주니까 그렇게 됐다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성탄절 직전에 어, 김호중 가수가 외부 병원에서 발목 치료받은 그것을 이렇게 딱 지켜본 또 본 분의 그 이야기를 제가 중요한 것만 엑기스만 다른 불필요한 정보는 누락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아, 발목은 굉장히 불편해 보였는데 치료 잘 받았고 또 얼굴은 상하거나 상하거나 축나지 않고 괜찮아 보였다라는 이 두 가지 중심적이면서도 보편적인 내용, 또 팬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이제 새해가 밝았는데요. 일월 삼일이면 이제 동계 법정 휴정 기간이 끝나고 이제 이심 항소심이 진행됩니다. 이 항소심에 정말 최고의 최선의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고요. 이 항소심에는 한 사람이 아닌 세 사람의 판사가 같이 판결을 하니까 한 사람의 치우친 판결이 나오지 않고 공정하고 또 공평한 판결이 나오리라 예상해 봅니다. 그것이 이제 대등재판부라고 제가 방송을 해드린 것인데요. 세 명의 대등한 재판관, 판사가 같이 하는 것이라서 이심 좀 기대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